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소단원평가 어느 날 고궁을 나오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시간에 아마 선생님들한테 연락 받으셨을 텐데 225쪽 1965년 어느 이발소에서는 이번 시험 범위에서 제외됐습니다. 예, 따라서 오늘 10문제 중에서 7문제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공지하면 여러분들 단원 도입 이론 학습이 있죠. 예, 그것도 시험 범위에서 제외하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공지 안 해도 되는데 여러분들도 그거 서술형 평가 거기서 나올까봐 열심히 외우고 막 하는 모습이 눈에 선해서 네, 선생님들이 얘기해서 얘기를 해주자라고 얘기를 해서 지금 공지를 합니다. 단원 도입 이론 학습에서는 시험 문제 내지 않았으니까 그 부분은 빼고 작품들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1번. 이제 오늘 20분 안에 끝내는 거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하지 않은 건 여러분들이 다 알 것 같은 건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1번 적절하지 않은 거 찾기인데 답이 바로 눈에 보이네요. 자, 특정 대상에게 말을 건네는 거 있는 건 맞아요. 위에 보면은 모래야, 바람아, 먼지야, 얼마나 작으냐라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전체 특정 대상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으로 전체 시상을 전개하고 있나요? 그건 아니죠. 이 작품은 화자의 독백체죠, 독백체. 독백체로 시상을 전개하다가 맨 마지막에 자기 스스로에게 자조적인 말투로 그 얘기를 하는 뭐 바람아 먼지야 얼마나 작으냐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있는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특정 대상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으로 시상을 전개하지는 않고 있으니까 답이 1번입니다. 이 중에서 나머지는 다 알 것 같고 여러분들 영탄적 어조가 뭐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영탄이라는 게 원래 감탄, 막 느낌표 들어가는 그런 거잖아요. 근데 이 작품 맨 마지막을 보면 여기 모래야 나는 얼마나 작으냐 바람아 얼마나 작으냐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에게 스스로 탄식하고 있죠. 예. 이런 것도 영탄법에 들어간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범위를 좁게 선생님 영탄법은 꼭 느낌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는데 느낌표이 들어간다라는 이유가 뭐예요? 감탄하거나 탄식한다라는 건데 여기서는 감탄이라기보다는 자기 자신의 초라한 모습에 탄식하는 내용이죠. 예, 그래서 영탄적 어조 드러나 있습니다. 그 영탄적 모습을 통해서 자기의 삶을 반성하고 있으니까 5번도 맞는 표현이 되는 것이죠. 답은 1번이었습니다.
자, 2번. 이 작품에 등장하는 인물을 정리할 때 권력이 없는 사람과 권력이 있는 사람으로 나누어 봤을 때 권력이 있는 사람에 해당되는 거. 여러분들 그냥 이거 도식적으로 빨리 찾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답이 3번이죠. 나머지 야경꾼은 야경비 받으러 오는데도 돌려보내고 이발쟁이한테도 화를 낸다고 얘기를 했고 옹졸하게 화를 낸다고 했고 설렁탕집 주인한테 화낸 거 다 알고 있으니까. 네. 그런데 용기를 내서 저한테 수업 시간에 질문한 친구가 있었어요. 선생님, 근데 땅 주인이 왜 분개의 대상이에요? 라고 물어봤는데 사실 이건 요즘의 상황으로 빗대서 얘기하면 이 땅 주인은 부도덕한 갑이라고, 이거 저 필기 안 하셔도 됩니다. 뭐 예를 든다면 요즘에 건물주 사람들이 굉장히 되고 싶어하는 워너비이기도 한데 또 한편으로 본다면 요즘 같은 코로나 시국에 힘들어하는 사람들 많은데 뭐 건물주가 월세를 더 올린다거나 예, 아니면은 자영업자들을 내쫓는다거나 이런 일이 있죠. 그런데 그때 그 자영업자들은 을이기 때문에 건물주한테 얘기를 못해요. 힘 있는 사람이고 예, 나보다 갑이니까. 이 작품에서 땅 주인은 예, 그러한 갑의 입장, 좀 부도덕한 갑을 그냥 뭉뚱그려서 얘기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구청 직원, 동해 직원은 요즘으로 따지면 관공서에서 일하는 사람들인데 요즘은 관공서 직원들이 굉장히 서비스직에 가까울 만큼 힘이 없어졌죠. 근데 이때는 1960년대란 말이에요. 어, 1965년 어느 이발소에서라는 우리가 안 배운 작품, 뒤에 나와 있는 작품 미리 읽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그냥 관에서 나온 직원 같다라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이 굉장히 두려움을 느끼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청 직원, 동해 직원도 1960년대에는 굉장히 갑의 위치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다. 아, 부도덕한 갑의 위치에 있는 경우가 많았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지 중요하진 않습니다. 예, 답은 3번이었습니다. 자, 기역 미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기역. 나는 왜 작은 일에만 분개하는가 라고 하면서 기역, 조그만 일에만 분개하는가 라고 하면서 시상을 시작하고 있죠. 예. 사소하고 비본질적인 것에 분개하는 자신의 모습을 반성하면서 시상을 시작한다. 맞네요. 자, 그 다음에 니은을 보면 옹졸한 나의 전통은 유구하고 이제 내 앞에 정서 하나의 감정이 되어서 가로놓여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예, 자신의 옹졸함이 굉장히 오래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 맞아요. 여기까지 맞아요. 그런데 뒤에 보면 이제는 바꿀 수 없음을 고백한다.
오래되었다고 바꿀 수 없나요? 바꿀 수 없다라고 말한 적이 있나요? 예, 거기까지 나간다면 너무 시를 확대 해석한 것이죠. 그래서 여기 뒷부분이 잘못됐네요. 만약에 이 사람이 바꿀 수 없다라고 생각했다면 이 시 쓰지도 않았겠죠. 그러한 옹졸함이 너무 부끄럽고 스스로를 자책, 자조하면서 반성하고 있는 모습으로 이 시를 쓴 거니까 뒤에 바꿀 수 없음을 고백한다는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답이 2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소시민성이라는 말 밑에서 설명할 거라서 넘어갈 거고요. 혹시 5번으로 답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연물을 활용하여 방관자적 자세를 취하는 자신의 왜소한 모습을 드러낸다. 이 공부할 때 너무 딱 밑줄 긋고 그 부분에만 해당되는 내용이 이 부분에만 해당되지 않나요? 라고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우리 본문학습할 때 절정 위에 있지 않다, 조금 옆으로 비켜서 있다라고 그 밑에 방관자적이고 소시민적 삶이라고 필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방관자적이고 소시민적인 삶이라는 게 뭔가요? 분노해야 될 대상에게 분노하지 못하고 나보다 약자인 대상에게 화내는 자신의 모습을 지금 반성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자신이 얼마나 초라한 존재인지 무기력한 존재인지를 모래야 바람아 먼지야 나는 얼마나 작으냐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방관자적 자세 맞죠? 내가 지금 직접적으로 저항을 못하고 있으니까 저항하지 못하고 좀 비껴서 있으니까 그런 방관자적 자세를 취하는 자신의 왜소한 모습, 예, 이거 왜소하다라는 거 사전 찾아보세요. 초라할 만큼 작다라는 뜻입니다. 예. 네, 이거 다 안 적어도 됩니다. 네, 여러분. 예. 그래서 미음, 자연물을 활용해서 자신의 그런 저항하지 못하는 초라할 만큼 작은 모습 드러낸 거, 요것도 맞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 절정에 위치할 때 분개해야 할 일로 적절하지 않은 것 했는데 왕궁의 음탕, 권력자들의 부도덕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1960년대 언론이 정부가 잘못하는 것에 대해서 제대로 보도를 하지 못했어요. 예, 그래서 언론의 자유를 요구했어야 됐고 월남전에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총알받이로 나가는 거 반대해야 되는데 강행했어요. 거기에 대해서 반대해야 했고 땅주인 아까 얘기했죠. 어떤 부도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좀 갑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뭉뚱그려서 얘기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부도덕하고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신의 권력을 휘두르는 사람들을 경계하는 것, 분노해야 하는 것, 이게 바로 본질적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1번, 2번, 3번, 4번은 아니고 그래서 분개할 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찾기니까 야전병원에서 거지개는 거, 이건 뭐였나요? 그냥 신경 안 써도 되는 그런 사소한 일인데 나는 사소한 일에만 분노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예, 답은 그래서 본질적인 것에 반대되는 사소한 것 찾으면 되기 때문에 답이 5번이 되겠습니다.
자, 5번으로 가볼게요. 자, 보기를 참고해서 위 작품 감상할 때 밑줄 친 부분에 해당하는 시구로 가장 적절한 것 했는데, 선생님 아까 소시민이란 단어 한번 알아보자고 얘기했죠? 예, 소시민 뭔가요? 이거 문학작품 속에서 앞으로 굉장히 자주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알아두셔야 됩니다. 원래는 사회학적 용어죠. 노동자랑 자본가의 중간 계급에 속하는 사람, 어떻게 보면 중간 계급인데 문제는 이 사람들이 보통 주어진 현실에 안주하면서 사회 현실에는 소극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의미할 때 많이 씁니다. 그래서 보통 문학작품에서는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다시 한번 알아둘까요? 소시민, 주어진 현실에 안주하면서 현실에 소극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뭐라고 한다? 예, 소시민이라고 한다. 문학작품에서 보통 부정적 의미로 많이 쓰인다. 자, 그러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작품에서 자신의 일상과 안위를 지키는 데 급급하기 때문이다. 자신의 일상과 안위를 지키는 데 급급한 거. 이게 바로 소시민의 대표적인 모습이죠. 자, 여기에 해당하는 가장 적절한 시구 뭐가 될까요? 네. 사실은 선생님은 밑에 여기에 뭐 다른 지문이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지문 위에 그런 분노해야 되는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더 적절할 것 같은데 그거 안 들어갔네요. 답 몇 번인가요? 바로 1번이죠. 예. 갈비탕 먹으러 갔는데 갈비탕에 기름 덩어리 많이 나왔다고 주인한테 막 화내는 거. 진짜 화내야 될 거는 언론의 자유, 월남 파병 반대하는 거 뭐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정부 왕궁의 음탕함 이런 거에 대해서 저항해야 되는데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자기가 먹으러 간 식당에서 내 돈 낸 거에 비해서 기름 덩어리만 많이 나왔다고 나보다 약자인 식당 주인에게 화내는 거, 이런 게 바로 자신의 일상과 안위를 지키는데 급급한 전형적인 모습이 되겠죠. 예, 답 1번이었습니다. 예, 나머지는 크게 상관없는 것들입니다. 예, 그 다음에 6번 볼게요. 표현상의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했는데, 이 작품 자조라는 게 뭔지 여러분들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서 필기 다시 한번 할게요. 자조, 스스로 자자입니다. 스스로 뭐 한다? 조롱하다, 비웃다라는 뜻이죠. 예. 스스로 비웃음이라는 뜻이야. 자기의 뭘 비웃는 거예요? 자신의 옹졸함을 비웃는 거죠. 정말 목소리 높여서 싸워야 될 것에는 정면으로 싸우지 못하고 약자들에게만 화를 내는 자신의 옹졸함을 스스로 비웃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작품은 대조적인 상황, 분노해야 될 것에 분노 못하는 상황과 정말 분노해야 되는 두 가지 상황을 대조해 놓고 그 속에서 옹졸한 자신을 자조하면서 시적 의미, 주제를 드러내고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자, 자조적인 표현 드러나 있죠? 예, 그러니까 1번 지워야 되겠고, 2번 행간걸침을 통해 시적 긴장감을 유발시킨다라고 했는데, 이거 아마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이 별로 설명 안 하셨어요. 저도 설명 안 했습니다. 일부러 요 문제에서 하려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 행간걸침이 뭔지 잠깐만 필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땡땡 적어보세요. 행간걸침. 예, 행간걸침은 뭐냐면 시에서 적은 다음에 설명할게요. 일단 적읍시다. 앞행의 끝 구절이 다음 행에 걸치는 시구. 이런 걸 행간걸침이라고 합니다. 일단 필기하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 여러분들은 필기 안 하셔도 됩니다. 선생님만 쓸게요. 박남수의 아침 이미지라는 시가 있어요. 거기에 이런 시구가 있습니다. 어둠은 새를 낳고, 그 다음 돌을, 그 다음 뭐가 나올 것 같아요? 낳고가 나올 게 당연히. 근데 여기에 쓰지 않고 다음 행에 씁니다. 이렇게. 자, 문장 구조로 봤을 때 뭐 주어, 목적어 다음에 서술어가 나오는 게 자연스러운데 이 뒤에 나오는 서술어를 일부러 다음 행에다가 걸쳐 놓는 거예요. 이런 게 행간걸침인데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은 행간걸침의 어떤 효과 정도만 필기를 해 둡시다. 예, 이렇게 행간걸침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쭉쭉쭉쭉 읽게 되다가 어? 왜 이렇게 했지? 하면서 잠깐 멈추게 되죠. 그래서 긴장감을 형성하고 어떤 시적 내용을 강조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요것만 알아둡시다, 여러분들은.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우리 실제 이 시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한번 볼까요? 어디에 쓰였나요? 여기 볼까요? 자, 여기 20원을 받으러 3번씩, 4번씩. 원래는 정상적으로 한다면 여기에 찾아오는이 있어야 되지 않나요? 그런데 찾아오는을 요 밑으로 뺐네요. 네, 요런 게 행간, 적칠기 안 해도 됩니다. 네, 요런 거 행간걸침에 해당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요런 거, 예. 아무래도 나는 비켜서 있다. 절정 위에는 서 있지. 그 다음에 않고. 예, 여기 밑으로 내려와 있네요. 여기 있어야 될 말이 예, 밑으로 내려와 있네요. 예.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행간걸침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이 시를 실제로 한번 읽어보시면 왜 그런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씩 있었던 게 어디더라?
요것도 대표적인 행간걸침인데 보세요. 여기 그리고 조금쯤 옆에 서 있는 것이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밑으로 내려와야 되죠. 조금쯤 비겁한 것이라고 알고 있다. 그런데 이렇게 여기다가 걸쳐놨어요. 그럼 어떻게 읽게 되는지 볼게요. 그리고 조금쯤 옆에 서 있는 것이 조금쯤 비겁한 것이라고 알고 있다. 이렇게 하고 조금쯤 다음에 좀 쉬게 되죠. 이런 식으로 긴장감을 형성하거나 내용을 강조할 때 행간 걸침을 합니다. 여러분들 요번 시험에는 요 부분 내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막 열심히 필기하고 막 이 작품에서 어디에 행간 걸침이 있는 거야 찾지 않아도 됩니다. 대신에 다음에 모의고사가 나올 때 행간걸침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아, 이런 거 정상적인 문장 구조에서는 주어 목적어 다음에 서술어가 나와야 되는데 그 서술어를 일부러 다음 행에다 걸쳐 놓는 거 뭐 이런 거 이런 게 행간걸침이지. 왜 그럴까? 아, 행간걸침을 하면 어떤 긴장감이 유발되고 내용이 강조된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네, 행간걸침 있었으니까 지우시고요. 예, 답은 3번인데요. 과거의 경험 제시한 것까진 맞아요. 그런데 그 과거의 경험이 태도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나요? 예, 아니죠. 답이 3번입니다. 아이고, 이거 선생님이 지웠어야 되는데 못 지웠네요. 답 3번. 예, 그 다음에 대비를 이루는 시어 얘기했죠. 예, 힘 있는 자와 힘 없는 자, 분노해야 될 상황과 분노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을 대비해서 시적 상황 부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동일한 시구 많이 반복되고 있죠. 뭐, 옹졸한, 옹졸하게 욕을 하고 옹졸하게 화를 내고 이런 단어 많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예, 뭐 뭐 때문에 때문에 아느냐 아느냐 이런 식으로 동일 시구 반복되면서 주제 강조되고 있습니다. 예, 답은 3번이었습니다. 자, 7번 마지막 문제네요. 예, 보기에서 설명하는 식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자, 김수영 씨는 일부러 소시민적이고 속물적인 모습을 드러내려고 뭘 사용했다 그랬어요? 일상어, 비속어를 사용했다 그랬죠. 그래서 그러한 시어구사를 통해서 세상의 허위와 부조리에 맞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상어나 비속어가 아닌 거 찾으면 되겠네요. 자, 50원짜리 갈비, 구체적인 일상언어죠. 예, 일상어. 돼지같은 주인년, 비속어가 되겠죠. 거즈 접는 거 일상어가 되겠고, 예, 머리에 피도 안 마른 애놈, 애라고 해도 되는데 애놈자 붙였죠. 예, 비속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 2, 3, 4번 다 지우면 되겠죠. 모래야 나는 얼만큼 작으냐? 예, 여기는 일상어나 비속어는 아니죠. 뭐 모래야 나는 얼마나 작으냐? 이거 다시 한번 강조 한번 수업 내용 얘기해 볼까요? 예. 그냥 자연물과 대비. 여러분들 대비, 대조하여 비교, 비교하다는 뜻입니다. 예, 자연물과 대비해 그냥 자신의 초라함을 강조하고 있을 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일상어라 볼 수도 없는 시어였습니다. 예, 그래서 답이 일상어 비속어 아닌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7번까지고요. 뒤에까지 풀었는데 답이 궁금한 사람들 있죠? 예, 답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8번에 1번, 9번에 2번, 10번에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 벌써 송인, 청산별곡, 사미인곡 벌써 가물가물한 친구들 많이 있죠. 예, 다음 시간에는 고전 파트, 고전 부분의 대단원 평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문제 찍어서 올리는 거 과제 안 할 거고요. 선생님들이 그냥 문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영상으로 올라올 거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현대 부분의 시들 모아놓은 대단원 평가 문제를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